아, 아, 안녕하세요. 자, 일 키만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십칠 일이네, 오늘. 이제, 음, 삼 일 있으면 이제 <laughs> 옆빛나가 나오는데, 아마 제가 이제 옆빛나 변주 돌리는 건 아마 빠르면 목요, 일월 일 일 목요일이고, 느리면, 음, 일월 사 일 주말이 될 것 같아요.
열다섯 의 나는 세상의 종말을 걱정하지 않았다.
자, 이번에 진짜 옆빛나에 거의 다 올인할 생각이어가지고, 옆빛나에 다 최대한 다 올인하고, 그 다음에 좀 이벤트로 짜잘하게 모은 걸로 이제 그 좌우 그 엔진 뽑고, 그리고 또 뭐 여유가 있으면 이제 아스트라도 뽑을 생각이긴 한데, 일단 아무튼 간에 일단 모든 그 디스크 테, 어, 기밀 테이프를 일단 그 옆빛나에 다 투자할 생각이에요. 일단은 육 단지 이렇게 많이 있어. 무슨 일이야 너? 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야? 어? 콜레다 깃발의 처리 방법에 대해 얘기한다. 콜레다에게 뭔가 떠오른 것 같다. <coughs> 그레이스는 재밌다고 생각할걸? 나중에 여기서 만나자고?
이냐, 이냐, 이냐나다.
<laughs>
이냐, 이냐다.
음, 깡이고요. 커피를 마십시다.
나른한 오후엔 카페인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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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는 필수가 아니지만 차분하고 상쾌한 마음.
자, 그리고 오늘도 물리칩을, 어, <laughs> 뽑으러 가야죠. 이거 두 배 이벤트, 두 배 이벤트일 때 좀 많이 좀 캐놔야 되는데 말이죠. 근데 일단 거의, 거의 다 캤어요, 일단은. 거의 다 캐가는 중인데.
이르기 장난칠 시간이에요.
위험 요소 확인. 제거합니다.
또 다 봉한다. 겁먹고 울지나 마세요.
간단한 마무리 작업이에요. 기술이
슛! 영업 전진 회전.
모든 출구를 봉쇄했습니다.
야, 근데 이제 진짜 이천, 이천이십오 년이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겨?
또 돼? 이 기술 어때요?
반격한다. 모든 출구를 봉쇄했습니다.
영업 못 하! 슛! 후! <laughs> 제가 왔어요.
너의 종점, 바로 이곳이야.
근데 다이아린 그 묵찌빠 맞췄을 때 그로기 비율이 백팔십인 게 맞는 건가?
정밀한 타격.
이르기! 이 기술 어때요?
견!
제공한다!
보안상 문제 없습니다.
그 연습 모드 들어가서 한번 해봐야겠다.
공동에서의 부르.
이 방어선 절대 넘을 수 없다.
물리침 육각형이 이백오십 개인가 있으면 되거든요, 지금은. 지금 몇 개 모였냐? 백, 백 개는 더 있어야 되네. 이거 아직, 아직 멀었구나. <coughs> 그리고 그냥 간 봐주고. 어디 보자. 뭐 할 게 없네요. 어.
すぐ遊びま。
梗係飲茶先，地道惠妃地風味，喚醒你夜的味蕾。
본 지점에서 포르셀린 골동품 구매 시 전통 복원 서비스를 일 회 제공합니다. 장인의 마음으로 옛것을 지킵니다.
저거 디엠도 좀, 좀 보내보면 이제 좀 안 본 것도 좀 있을 것 같긴 한데. 황치, 오늘 약은 이게 전부인 거야? 응, 전부 카운터 올려놨어. 이렇게 대량 주문이 같은 날에 몰리는 경우는 드물지만 한 번 걸리면 정말 골치라니까. 이럴 때마다 차롱와의 배송 주문은 평소보다 훨씬 많아져. 그런 의미에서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마나토. 나 혼자는 다리에 쥐가 나게 돌아다녀도 물건을 제때 다 전달하지 못할 거야. 어, 괜찮아. 마침 차롱항이 주민들의 주소를 잘 아니까 도울 수 있겠더라고. 근데 지금 이 배송 송장들과 약품을 하나하나 대조하는 게 제일 골치 아플 것 같네. 송장의 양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어, 전달 일은 어설프게 하면 안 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보자. 이럴 때 꼼꼼하게 책임, 뭐야, 나? 평심당을 지나는데 의자 위에 펼쳐진 송장을 뒤적거리는 익숙한 개시렌의 뒷모습이 보인다. 개시렌의 꼬리, 개시렌의 꼬리가 마치 작은 바람개비처럼 흔들리기 시작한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깨닫기도 전에 낯익은 얼굴이 돌아선다. 아, 음, 안녕, 구세주 등장. 음, 마나토의 부탁이라면 당연히 들어줘야지.
사주에 불이 많으니 늘 조심해야 할 걸세.
음, 지금 바로 시작하자. 마나토 황치와 함께 평, 평심당에서 바쁘게 움직인다. 음, 어느새 몰입해버렸어. 노바벨. 뭐 안 본 거 있을 거, 안 본 거 있으면 한번 봅시다 한번. 이건 너무 많이 봤고. 이것도 아마 바, 다 봤을 거고. 어지간한, 어지간한 거면 다 봤어요. 한번 새벽으로 옮겨서 루시아 있나 한번 봅시다. 왜 새벽에도 있냐? 음, 없네요.
음, 음, 음. 사 일째 된다고? 아, 삼십일 일 날. 어. 아하. A급 교환하는 거구나. 아, 맞다. 맞다. 훈련장. 그 다이아링 그로기 배울이
언제든 출격.
안녕하세요. 타임필드. 어머! 안녕. 타임필드.
당신을 위해 보호대. 당신 보호대.
타임.
당신
이 길을 따라 나아갈 것이.
일단 아무나 놓고.
발도 준비.
다른 사람 영상 보면 막 그로기 배울이 이백 퍼센트가 넘던데 약간 좀 그건 다른 캐릭터랑 조합해서 그런 건가? 그럼 일단은 어 가위바위보 묵, 집, 바.
효과를 잠깐만. 이거다. 아니, 묵, 묵찌빠가 <coughs> 아, 여기 있다. 빠를 명중 시 그로기 지속시간 이 초 증가하며 약차 배율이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그럼 원래 백오십인데 백팔십이 되는 건가? 잠깐만, 좀 이런 묵찌빠, 묵찌빠를 안 맞춰보고 그로기 만들어보자.
정밀한 타격 실시. 흑! 흑! 혓! 곁! 헛! 흑! 위험 제거. 타이밍.
백오십? 이제 그러면 다이아린 묵찌빨 맞추면 백팔십이 된다는 건가? 어? 잠깐만, 뭐야?
이제부터 제가 맡.
방금 뭐 교대하니까 이블린이 공격을 하는데 뭐지?
정밀한 타격 실시.
또 당직 설 차례인가요?
어, 이런 게 있었네? 교대할 때 이블린 공격을 하네요? 아, 저런 게, 어, 이거 처음, 이런 건 처음 알았어요, 이건.
전진! 회전! 처치한다!
아, 이렇게 백팔십 되는구나. 그럼 영상에서 막 이백 퍼센트 되는 사람들은 뭔가 다른 또 추가 요소가 있, 있는 건가? 아, 아니, 아, 뭐, 아, 이백, 이백 모, 모인 사람들은 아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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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가 보네요. 돌파, 돌파한 사람인가 보네요. 아닌가? 아, 맞네요. 이돌파 있네요. 음, 이돌파 이제 그로기 약체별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증가. 어. 그럼 총 이제 오십 퍼센트니까 이백 퍼센트가 되는 게 맞구나. 어. 음, 돌파, 돌파구나, 돌파.
최종 판결은 용서받을 수 없는 죄! 아, 야! 쯔! 하! 찌르기! 봉한다!
모든 출구를 봉쇄했습니다.
네.
근데 기본적으로 진짜 어, 캐릭터가 거의 이돌파까지가 되게 좀 좋은 것 같아. 되게 어지간하면은.
첫째는 승리, 전투는 그 다음입니다. 예.